안녕하세요. 한사영입니다. 오늘은 여행 패턴을 이야기하고 물어볼 수 있는 질문들, 그리고 충고와 관련한 질문들을 간단히 살펴볼게요. 지난 영상에서 배운 compatible, 잘 맞는 이란 표현을 써서 저 사람이랑 여행 같이 갈 수 있을까란 의도를 Are we compatible travel mates? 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. 아마 실제로는 여행 mate를 찾을 때 영어로 물어볼 일이 많진 않겠죠. 그렇지만 가끔 해외여행 중 게스트하우스에서 처음 만난 친구랑 다음 여행지를 같이 여행할지 물어볼 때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오늘 배우는 표현들로 나의 여행 스타일에 대해 설명할 때 활용하셔도 될 거예요. 여행할 때 음식에 돈을 많이 쓰나요? Do you spend a lot of money on food when you travel? 여행할 때 숙소에 돈을 많이 쓰나요? Do you spend a lot of money on accommodation when you travel? 여행할 때 관광에 돈을 많이 쓰나요? Do you spend a lot of money on sightseeing when you travel? 여행할 때 현지 음식을 시도해보는 걸 좋아하나요? Do you like to try local restaurants when you travel? Do you like to try local food when you travel? 여행할 때 사진 많이 찍는 걸 좋아하나요? Do you like to take a lot of pictures when you travel? 여행할 때 쇼핑하는 걸 좋아하나요? Do you like shopping when you travel? 이번엔 조언을 주는 상황입니다. 우리말은 해야 한다라는 표현 하나로 두 가지 상황에 씁니다. Must, have to, 정말 객관적이고 꼭 해야 되는 그런 필수적인 상황과 should, 그냥 조언 정도의 상황에서 쓰는데요. 이걸 우리는 문맥에 따라 구별을 하는데 문맥이 없으면 해야 한다라는 표현만 가지고는 뉘앙스에 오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Should가 그런 경우인데요. 우리말로 뭐뭐 해야 한다라고 번역하긴 하지만 실제로 should에서 가장 중요한 의미는 I think it's good 입니다. 즉, 내 생각에 이걸 하는 걸 좋다고 생각해서 해야 한다고 주장할 뿐입니다. 말 그대로 내 생각일 뿐이니까 내가 should를 써서 표현하더라도 상대방이 그 충고나 조언을 받아들이느냐 마느냐는 그 사람 마음이죠. Should를 써서 조언을 구하는 상황 몇 개를 가져왔는데요. 강력하게 뭐뭐 해야 한다 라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이거 해야지 정도의 느낌이구나 하고 뉘앙스를 익히면 좋겠습니다. 나 어떻게 해야 해? What should I do? 이때 우리말은 어떻게 라고 묻고 있지만 제가 what으로 질문하고 있죠. 이거 하나 챙기세요. 나 살이 찌는 것 같아. 어떻게 해야 하지?
I'm gaining weight. What should I do? 살 빼려면 to lose weight. 너 물을 많이 마셔야 해. You should drink a lot of water. 너 운동도 해야 돼. You should work out. 너 식단 조절도 들어가야 돼. You should go on a diet. 나 돈 주웠는데 어떻게 할까? I found money on the street. What should I do? 돈을 줍다라는 서술어를 영어에서 제가 find로 해결을 했죠. 원래 주운 돈 같은 거는 빨리 당장 써버려야 해. You should spend the money right away. 저녁은 네가 사는 거지? Dinner is on you. 또는 아주 정직하게 그 자리에 다시 갖다 놔야 돼. You should put it back. 라고 할 수도 있겠죠. 내일 시험인데 어떡하지? I have an exam tomorrow. What should I do? 밤을 새야 해. You should stay up all night. 우리도 밤을 새야 해 라고 할 수도 있고 밤샘해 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잖아요. 밤샘이라고 그냥 아예 표현을 얘기를 할 때는 You should put up all-nighter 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. 그냥 편한 형태 하나를 챙겨서 익혀두시면 될 것 같아요. 벼락치기 해야 해. You should cram for the exam. 이미 늦었어. 포기해야 해. It's a little too late. You should give it up. 마지막 상황 하나 더 챙겨드릴게요. 나 상사 욕하다가 들켰어. 어떡하지? I was caught talking behind my boss's back. What should I do? 사과해야지. You should apologize to him. 야, 쿨하게 굴어. 침착해. Play cool. 아무 일도 없었던 척 해야 돼. You should pretend nothing happened. 특히 뒤에서 험담하기, 흉보기 같은 경우는요. Talk behind someone's back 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데요. 누구 욕을 someone's back 자리에서 쓰면 돼요. 그래서 내 욕이면 my back, 네 욕이면 your back 이렇게 쓰는 거죠. 네가 내 욕하고 다녔다며? I heard you were talking behind my back. 난 네 욕 안 했어. I didn't talk behind your back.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